친구들 주말 잘 보내셨어요? 자, 유튜브로 지난 시간에 했던, 배웠던 꽃 만들기 유튜브로 다시 천천히 해볼게요. 자, 먼저 매직링을 해서 꽃의 그 속 안을 만들게요. 자, 매직링. 천천히 매직링으로 꽃의 속을 만들겠습니다. 자, 됐어요. 오늘은 매직링 안에 여기 넣을 것을 음, 긴뜨기, 긴뜨기로 만들 거예요. 자, 같이 보면서 천천히 같이 해보세요. 기둥코를 하나 세워주시고요. 자, 긴뜨기로 열 개를 만들겠습니다. 긴뜨기는 이렇게 한 번 실을 감아주고 안에 넣고 빼서, 그러면 이렇게 실이 세 개가 돼요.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인 것을 한꺼번에 빼주세요. 이게 긴뜨기입니다. 됐어요? 그래서 긴뜨기의 첫 번째 코는 여기죠, 여기. 아까 한 거 요거 기둥코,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코가 돼요. 열 개 만들어 볼게요. 한 개 했고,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네. 이렇게 열 개 긴뜨기로 코를 열 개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당겨 주세요. 그리고 반대편에 음, 아까 만든 첫 번째 코로 가서 빼뜨기로 열 개를 연결해 줍니다. 여기가 빼뜨기, 여기죠? 넣어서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가 첫 번째 코가 여기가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코. 자, 그러면 이렇게 연결된 코를 이렇게 잡아당겨서 요 안에는 요만큼만 뜨면 돼요. 여기를 잘라주세요.
자, 꽃의 요 속 인사이드는 이렇게 만듭니다. 인사이드를 많이 만들어 놓으시고 색깔을 바꿔가면서 꽃을 뜰 때 이 노란색 속은 똑같이 만드니까 계속 만들어 놓고 쓰셔도 좋겠어요. 자, 이제 색깔을 바꿔서 꽃을 떠볼게요. 선생님이 오늘은 음, 파란색 실로 꽃을 떠보겠습니다. 자, 파란색 꽃을 뜨고 싶은 실을 풀으시고요. 아까 마무리해둔 여기에서 첫 번째 코 여기에요. 첫 번째 코를 보시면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첫 번째 코 여기 있죠. 첫 번째 코에 첫 번째 코에 보면 코마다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룹이 있어요. 이렇게 세워서 보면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 또 두 개, 이렇게 룹이 이렇게 여기 두 개, 두 개씩 있죠. 어, 꽃을 만들 때 오늘은 여기 앞에, 앞에, 앞에 코에다 걸어서 뜨고 또 나중에 걸지 않았던 뒤에, 뒤에 코에 걸어서도 뜰 거예요. 자, 오늘은 먼저 첫 번째 여기 코 중에 여기 앞에 거에만 이렇게 걸으세요. 앞에 있는 꽃 모양 뜹니다. 아, 샘플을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꽃이 앞에 한 겹, 뒤에 한 겹 있어요. 먼저 앞에 있는 앞에 꽃잎부터 먼저 뜨는데요. 그 앞에 꽃잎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요 꽃의 속 안에 요 loop 중에 인사이드 여기 안에 거 요거에다 먼저 뜰 거예요. 다 뜨고 나서 요 뒤에를 이용해서 뒤에 꽃잎도 뜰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이 첫 번째 요 앞에 있는 부분에만 앞에 코에다만 이렇게 넣으셔요. 그리고 꽃을 뜰 실을 안에다가 걸어서 이렇게 코를 만듭니다. 됐죠? 자, 이제부터 첫 번째, 그러니까 여기가 첫 번째 코죠. 첫 번째 코에 꽃잎을 뜰 거예요. 먼저 사슬을 세 개 떠주세요. 한 개, 두 개, 세 개. 꽃잎은 모양은, 어, 우리가 뜨는 방법 중에 긴, 아까 여기 인사이드에 긴뜨기 했죠? 꽃잎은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라는 방법으로 뜹니다. 꽃잎은 조금 길어야 되니까요. 자, 잘 보세요. 아까처럼 긴뜨기처럼 감아주고 똑같은 곳에 넣고 잡아당겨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세 개가 됐죠. 긴뜨기는 이걸 다 뺐는데 한길 긴뜨기는 두 개씩만 뺍니다. 하나, 둘.
두 번에 걸쳐서 두 개씩 뽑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 이 모양이 한길 긴뜨기입니다. 한길 긴뜨기를 요 똑같은 코 안에 세 번을 해줘요. 지금 한 번 했으니까 두 번 더 할게요. 감고 똑같은 데 넣어서 빼서 두 개씩 빼주고 빼주고, 한 번 더 감아서 안에 넣고 실을 빼준 다음에 두 개씩 뽑으세요. 한 번, 또 한 번. 자, 이러면 한길 긴뜨기가 한 개, 두 개, 세 개가 됐어요. 자, 꽃의 요 옆을 마무리합니다. 처음처럼 사슬을 세 개 떠주세요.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또 똑같이 아까 그 코에다 넣고 지금 계속 똑같은 코에다가 뜨고 있어요. 넣고 넣었죠? 그리고 코를 잡아당긴 다음에 이번에는 빼뜨기. 그렇지, 이렇게 빼뜨기로. 그리고 실을 양쪽을 잘 잡아당겨 주시면 첫 번째 꽃잎이 완성되었습니다. 첫 번째 코에다가만 했어요. 이제 두 번째 코로 갈게요. 자, 또 보면 그 옆에 이렇게 룹이 있잖아요. 이 룹 중에 뒤에 거 사용하지 않고 앞에 거만 사용하기로 했죠. 두 번째 요 룹의 앞에 거에 넣고 빼뜨기, 빼뜨기 해주세요. 두 번째는 뜨지 않고 그냥 빼뜨기만 하고 넘어가요. 그 다음 세 번째 코에 넣고 빼뜨기. 자, 잠깐 우리 샘플 코를 보고 샘플 꽃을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 자, 몇 개냐면 꽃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예요. 코는 열 개고 꽃잎은 다섯 개. 그래서 앞에 꽃잎은 첫 번째 코에 세 번째 코, 다섯 번째 코, 일곱 번째 코, 아홉 번째 코 이렇게 한 칸씩 건너뛰면서 코, 어, 꽃잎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세 번째 코, 코에다가 꽃잎을 만들어 줍니다. 자, 아까처럼 똑같이 사슬 세 개. 하나, 둘, 세 개. 여기 안에 한길 긴뜨기 세 번 해주기. 감아서 넣고 두 개씩. 하나, 두 개, 세 번째 한길긴뜨기 세 개. 자, 이러면 두 번째 꽃잎에 한길긴뜨기 세 개까지 완성됐어요. 이제 끝부분 만들어야죠. 꽃잎에 사슬을 세 개 하고 하나, 둘, 세 개. 똑같이 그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빼주세요. 자, 그러면 두 번째 꽃잎까지 완성됐습니다. 그 다음 또 룹을 찾아보세요. 다음 룹은 여기에요. 여기도 두 룹 중에 하나만, 앞에 거만. 그래서 이건 네 번째 코니까 그냥 빼뜨기를 떠주고 그 다음 다섯 번째 코에 가서 꽃잎을 만들 거예요. 먼저 빼뜨기 해주고요. 자, 똑같이 사슬 하나, 둘, 세 개 만들고 감아주고 한길긴뜨기 세 개 합시다. 두 개씩 빼주는 거. 하나, 둘, 셋. 세 개 다 했죠. 또 사슬 세 개. 하나, 둘, 셋. 그리고 빼뜨기로 꽃잎을 마무리. 빼뜨기로 꽃잎을 세 번째 꽃잎을 마무리. 자, 세 번째 꽃잎까지 됐어요. 첫 번째 코에, 세 번째 코에, 다섯 번째 코에. 이제 일곱 번째 코에 네 번째 꽃잎을 만들 차례예요. 자, 그러니까 여섯 번째 코는 어떻게 해줘야 될까? 그냥 빼뜨기로만. 여섯 번째 코 빼뜨기로 떠주고 일곱 번째 코에 꽃잎도 만들어 줄까요? 자, 일곱 번째 코 넣어서 빼뜨기로 먼저 떠준 다음 꽃잎을 만들어 볼게요. 사슬 두 개, 세 개 뜨고 한길긴뜨기 세 개. 이렇게 또 한 번, 두 번째 한길긴뜨기, 네, 세 번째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를 예쁘게 하는 방법은 넣었잖아요. 그리고 실을 너무 많이 잡아당기지 말고 이만큼만 잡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되게, 이렇게 길면 밉답니다. 이렇게 옆으로 놓고 두 개씩 하면 이렇게 세웠을 때 이렇게 예쁘게 예쁜 모양의 한길 긴뜨기가 돼요. 자, 이제 세 개 다 했어요. 그러니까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떠주고요. 빼뜨기로 꽃잎을 마무리 해줍니다. 어, 빼뜨기가 잘 안 됐어요. 빼뜨기 네 번째까지 빼뜨기로 연결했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마지막 꽃잎 떠가기 전에 먼저 여덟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고 아홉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한 다음 여기에 음, 이제 꽃잎을 만들어야죠. 하나, 둘, 셋, 사슬 한길 긴뜨기 세 개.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사슬 하나, 둘, 셋. 그리고 빼뜨기, 빼뜨기로 꽃잎 마무리. 자, 아홉 번째 코예요. 네, 네, 됐어요. 자, 아홉 번째 코에 다섯 번째 꽃잎까지 다 만들었어요. 그럼 여기 열 번째 코가 있답니다. 열 번째 코도 아까처럼 빼뜨기. 자, 그리고 요 열 번째 코와 아까 제일 첫 번째 떴던 요 코 사이를 여기다 넣어서, 첫 번째 코 사이 여기다 넣어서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자, 그리고 아까 시작했던 요 실 있죠? 요 실, 요 실과 긴 실을 이렇게 한번 묶어주시면 뒤가 모양이 깨끗하고 예뻐져요.
자, 그러면 앞에 꽃잎 다섯 개가 완성됐어요. 요건 뒤로 잡아당기시면 돼요. 여기 뒤도 음, 요 노란색 실을 서로 뒤에서 한 번씩 묶어주시면 더 모양이 예뻐져요. 뒤에서 서로 이렇게 묶어주세요. 자, 그러면 앞에 꽃잎을 완성했습니다.